이벤트를 빨리 해야 돼. 이벤트가 22분 남았다. 시간이 부족할 것 같은 느낌. 아, 스토리 있는 거 보니까 <laughs> 글렀는데 이거.
仲良くなれないのは 客観的事実であって。
モ ロなら十分あります。
시간 부족하겠다. 큰일났다. 더빙된 스토리가 많은 건 좋은데 <laughs> 시간이 너무, 이벤트 기간이
でも、こうも言ってくださいました。安心。
私は別にいいから。
너무 짧았어. 이거 그냥 캐테일 술집 아니면 <laughs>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?
普 通の家だな。
이런 이벤트를 이렇게 짧게 잡는다고? <laughs> 여유있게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붕스랑 너무 비교된다.
他の困っている野 生動物たちだって保護できるかもしれません。
이거를 <laughs> 이렇게 짧게 잡는다고 이벤트를?
お風呂に入れる時 も乾燥しちゃって。
이거 분량이 한 두세 시간 될 것 같은데. 끊어, 끊어, 끊어. 시간 없어. <laughs> 야, 이거 존나 기간 많이 먹는 건데. 좆됐네. 아, 이것저것 만져다. <laughs> 이게 맞아? 빠르게 가볼까? 머리, 가슴, 발, 꼬리는 아닌가? 아, 이게 이벤트 중간에는 안 되는구나. 아하, 얼른 빨리 이벤트 빨리 받아야 돼. 25%? 도나도 있고 막 한데 못할 것 같아. 이런 거는 없애는 게 아니라고. 이벤트 끝났다고. 약간 미친놈들이야. 야, 이거 다 해야 되네. 20분 안에. 오케이. 뭐야, 이거 다 해야 돼? 시간이 없구나. 5가지를 해야 된다. 아, 이거 빡세다. 5분도 안 남았어. 가자, 달리자. 어렵다. 몇 분 안 남았어. 아, 말도 안 돼. 어, 쉣. 아, 너무한다. 귀랑 앞발만 돼. 와. 빨리 빨리.
쌍! 다 했는데. 아, 그 실패한 바람에 보상을 못 받네. 하나도? 하나도? 아, 너무한다, 진짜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아, 이벤트 너무 짜네. 아, 이벤트를 너무 <laughs> 이게 계속 그래왔던 거긴 한데 이거를 내쫓아? 아, 진짜 정 떨어진다, 진짜. 존나 정 떨어지네. 예. 막차 실패했네. 이거를 아, 짜증나 진짜. 내쫓네. 아, 두 번째 이벤트 날린 거네. 세 번째구나. 아, 진짜. 시간 많이 먹는 걸 생각 못했어. 오늘 컨디션만 안 좋아서도 했을 텐데 조졌네. 가만히 있어봐. 나 스타일도 못했잖아. <laughs> 아, 저봐 존나 빡치네. 아, 하여튼 에 아, 이번 업데이트 중에서 가장 큰 이벤트 중 하나였나? <laughs> 기간도 존나 짧게 잡고 내쫓는 것도 존나 빡치네. 아, 진짜. 이벤트를 놓치니까 진짜 거지 같다. 안 그래도 회사 구간인데 이벤트를 대체 기간도 존나 짧고 스타일만 비교해도 그렇다고 보상 수정 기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시간 되면 그냥 쫓아내버려. 나 언제까지 이걸 유지할 셈이지? 그때가 너무 높은 거 아니야? 빡종할 뻔했네.
同点につい
아, 존나 거지같네요. 이벤트 막차도 실패하고. 캐릭터 주는 거 아니었나? 캐릭터도 못 봤네. 뭐 그게 한 뽑 정도 되나? 아닌가? 더 되나? 한 4뽑 되지 않나? 4뽑 날렸네. 와, 씨.
하여튼 그렇고, 스타렐도 씨, 이렇게 못해가지고. 하여튼, 컨디션 때문에 일찍 와서도 이렇게 안 됐을 텐데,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쉬느라고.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. 아, 나는 조라노가 안 될 것 같아. <laughs>